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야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파-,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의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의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들이 즐거워할지니라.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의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소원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은 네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매일 성경 전체 제목은 택하실 그곳에서입니다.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우상을 파멸하라, 사 절에서 팔 절은 택하신 곳에서 예배하라, 구 절에서 십사 절은 안식하게 되어도, 십오 절에서 십구 절은 흩어져 살며 고기를 먹더라도, 이렇게 제목을 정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십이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평생 지켜야 할 규례와 법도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에서는 우상을 파멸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그들이 우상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 작은 산, 푸른 나무 아래든지 막론하고 그 모든 것을 마땅히 파멸하라, 허물어 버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섬기던 모든 신전이나 성당, 이 모든 것들을 완전히 없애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는 제단을 헐고 주상은 깨트리고 아세라상은 불사르고 조각한 신상은 찍어버려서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고 엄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원주민들이 우상을 숭배하던 그 제단은 헐어버리고 그 신상들은 다 깨트려버리고 부숴버리고 그리고 어, 그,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고 엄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과격하고 배타적인 요구이면서 타협의 여지가 전혀 없는 아주 엄중한 단호한 명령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구절 일달 보면 하나님께서 이들에 대하여 매우 아주 분노에 가득 차 있고 적의에 가득 차 있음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언뜻 느껴지는 감정은 불편함이지만 실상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고 우상 아래에서 절하는 그들에 대하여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행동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우상, 하나님을 대적하는 우상을 섬겼을 뿐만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문제가 될 터인데 그들의 모든 종교 행위에는 온갖 음란과 폭력적 행위와 폭력적 희생이 강요되는 것으로서 우상을 제외한다 한다 하더라도 그 의식, 그 종교 행위 자체로도 충분히 아주 가증하고 문제가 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단과 신상을 완전히 부숴버리고 그 땅에서 그들의 이름을 제거하는 것은 꼭 필요한 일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이방 종교와 그리고 그 이방 종교 안에 가득 차 있는 온갖 음란과 폭력적인 그리고 비인간적인 행동들은 완전히 제거해버려야만 그 땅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새로운 공동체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인의 삶이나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버려야 할 것은 완전히 버려야 됩니다. 완전히 버리지 않으면 그 남은 것들이 우리의 삶을 다시 어지럽게 만들어 버리게 될 것입니다. 고난의 시대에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하여 이 세상을 떠나고 남은 자들, 그루터기가 이 땅에 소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완전히 반대로 다 버린 것 같아도 다 버리지 못한 우리 영적인 찌꺼기들은 결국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것이 우리 개인과 공동체를 추하게 만들어버리는 함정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부숴버려야 될 것, 찍어버려야 될 것, 완전히 제거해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겸손히 겸허히 살펴보고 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하루라도 빨리 버려야 할 것을 완전히 버릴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두 번째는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버리라는 명령이 너무나 중요하고 시급하고 당연한 명령인 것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명령 또한 시급하고 중요한 당연한 명령이기도 한 것입니다. 사 절에 우상은 파멸하되 하나님께는 그처럼 하지 말라. 우상을 숭배하듯이 하나님을 숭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하나님께 번제, 화목제, 거제, 서원제, 낙헌제, 소와 양의 첫 태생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요약하면 우상을 섬기듯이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 우상 대신 하나님을 섬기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상 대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대원칙이라면 우상을 섬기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는 그 제단에 우상은 빼고 거기에다가 십자가만 하나만 갖다 놓으면 된다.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방식도 그 문화도 바꾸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께서 택하신 장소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제물을 바치라는 거예요. 전혀 다른 겁니다.
매우 매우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저 하나님이라는 그 하나만 내 마음속에 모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도 전혀 다른 거예요. 장소도 다르고 방식도 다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도 다르기 때문에 다른 거예요. 아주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풍요를 원하고 단지 승리를 원하는 사람, 그 이방 종교는 때때로 그 풍요와 승리를 위하여 인신제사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때 그러한 방식으로 그러한 제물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요구하시는 방식과 장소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은 칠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을 예배한 이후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함께 먹고, 그리고 인간이 수고한 그 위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 함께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 즐거워함의 대상은 그 가족들, 대상자들뿐만 아니라 그 종들과 나그네 이방인을 다 포함하여 함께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방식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그 예배 공동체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 축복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고 거기에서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간섭하지 마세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우리의 변화이지만 그 예배하는 방식도 성경적이어야 하고, 그리고 그 안에 어우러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함께 즐거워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하고, 더 나아가서 그 예배 공동체는 이웃과 세상 가운데 그 축복을 전파하는 축복의 공동체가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방 종교하고 다른 거예요. 이방 종교 아닌 종교도 있을지 있겠지만 이 가나안 종교는 하나님, 그들이 믿는 우상이 자신들에게 복을 주면 그만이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무게중심이 있다기보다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무게중심이 있고, 그리고 그 예배의 결과는 우리에게도 놀라운 축복으로 다가오지만은 함께 있는 예배 공동체, 더 나아가 이 공동체 바깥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은혜를 누리는 것이 포함되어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이 세상의 문화와 이 세상을 하나님께로 오게 만드는 이 변혁 운동의 중심에 예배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결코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십오 절 이하에는 제물이 아닌 식용 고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에 대해서는 엄격한 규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만은 십오 절 이하를 보시면은 가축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따라 마음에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우리는 육식을 마음 편히 해도 괜찮은 것입니다. 오늘날 지나치게 많은 고기의 소비량, 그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동물 학대나 그리고 생태계를 파괴하는 것 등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고기를 먹는 양을 조절해야 된다. 그런 주장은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마음대로 고기를 먹어도 된다라는 말과 절대로 배치되는 말은 아닙니다. 상징적 의미에서 하나님이 복 주심에 따라서 고기를 마음대로 먹으라 했다라는 말을 역으로 말하면 우리가 고기를 먹는 것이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범위를 벗어나서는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고기를 먹으라고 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어떻게든 뭐 동물을 죽여도 상관없고 그런 것은 아닙니다. 조절되고 절제될 부분은 충분히 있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식을 허락하셨다라는 사실 또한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단지 십육 절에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는 피가 곧 생명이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을 마음껏 누릴 자유도 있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지키고 절제해야 될 영역이 있다는 사실도 우리는 가벼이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보시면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레위인 자체가 특별하지, 특별하기 때문이라기보다는 레위인들에게는 어, 어, 기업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레위인을 어, 배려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것은 하나의 사회복지적인 활동이라고 표현하는 또 말씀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기업을 받지 못하는 혹은 오늘날 세상 가운데 충분히 배려받지 못하는 분들을 위하여 배려하는 것도 예배의 한 부분임을 우리는 꼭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가나안 땅의 소망을 꿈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우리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우상과 우상의 문화들을 완전히 버리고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다운 아름다운 공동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일을 위하여 오늘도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상을 완전히 파멸시키고 온전히 하나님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섬기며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을 말씀하시는 귀한 말씀을 오늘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뿐만 아니라 예배하는 공동체다운 그런 공동체를 세우고 예배하는 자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